엘, 넌 알지? 저 13지부 사신들 중 라이너가 누군지.
네, 알죠. 워낙 유명한 분이시기도 하고요. 근데 그건 왜요?
아, 이유는 알 거 없고 저들 중에 누군지 설명해봐.
생김새 말이에요? 맨 앞줄에 있고요. 체격이 좋으시고 구릿빛 피부에 회색 머리.
어, 쟤야? 아, 쟤 맞지?
카티, 손가락질을 하면 상대방에게 실례야. 그만둬.
<laughs> 아, 뭐 별로 대단해 보이지도 않는구만. <laughs>
저분입니까? 벌써부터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합니다. 당장 제 소개를 하러 가야겠습니다.
뭐? 준, 설마 거기서!
라이너 형님 되십니까?
형님?
예, 나이로는 형님이라고 들었습니다.
누가 네 형이야?
기분 나쁘셨습니까? 초면인데 불구하고 제가 앞서 나간 것 같습니다. 그럼 라이너님이라고 부르면 될...
야, 주황머리!
네?
저기 어디다 대고.
쪽팔리지도 않냐, 너네?
뭐가 쪽팔립니까?
지부들 중에서 너네 14지부가 정화율 꼴등인 건 알지? 폐지 대상 1순위라는 건 알고 있나 몰라? 폐지되면 우리 지부에 흡수되는 건 시간 문제고. <laughs>
아, 그게 무슨 말입니까? 흡수된다니.
아, 역시 이해력이 딸리네. 너네 고양이를 포함해서 모든 인원이 우리 밑으로 들어오는 거라고, 이 꼴통아.
말이 지나치시네요. 오늘 의식도 있는 날이니 그쯤 해두시죠.
이게 진짜 듣자 듣자니 뚫린 입이라고 말은 막 한다 아주. 아!
뭐야, 이 땅꼬마는. <laughs>
뭐라고 이게!
와, 나 진짜 이 조합 정말 최선이냐? 땅꼬마에 꼴통에 총체적 난국이 따로 없네. 어우, 혹시 말로만 듣던 사신지부 최초 매니저? <laughs> 우리 지부장? 어차피 나한텐 싫은 소리 못하는 양반이야. 왜냐? 내가 정화율을 높이는데 크게 기여한 13지부 1등 공신이거든. 대답해봐. 내 말이 틀렸냐? 아니. 너희는 얼마나 덜 떨어졌으면 이런 비실비실한 매니저까지 달고 다녀? 잠깐, 나 말 아직 다 안 끝났어. 난 너네 14지부장 말이야, 아주 딱하게 생각해.
이렇게까지 발악을 하는데도 정화율이 우리 한참 미치면 심각하다고 생각하지 않아? 폐지돼도 할 말 없지 뭐.
준을 모욕한 것도 모자라 내 매니저님까지 건드려? 나와. 무서운 게 뭔지 보여줄 테니까.
좋아. 재밌는 구경거리를 만들어주지.
이 신성한 사원에서 이게 무슨 소란들이야? 다들 얼른 제자리로 안 가!
운 좋은 줄 알아라.
가만두지 않을 거야.
태호, 그쯤에도.
13지부, 14지부 모든 사신들은 곧 시작될 두 개의 달 그리고 염원 의식을 위해 모두 중앙단상 앞으로 모여 줄을 서주시기 바랍니다.